나니? 이게 뭐예요? 삼촌들이 사준 거지요. 예쁘다. 아니, 장 보고 왔어요. 장 보고 왔어요. <laughs> 커튼 닫아? 까꿍! 까꿍! <laughs> 라온이 얼굴 까꿍. 어딨어, 라온이? 까꿍! 라온이 여기 있네. 까꿍! 가온아, 어디까지 미는 거야?
오. <laughs> 아이, 잘 갔네. 아이고, 잘 갔네. 아이고, 잘 갔네. 라온이. 욕심내서 두 개씩 집어서 먹어요. 응? 응?
잘 또 먹는다.
응.
반응이 반응이 없으니까 눈 떠서 더 확인하는 거 봐.
더 울어? 왜 안 울어? 계속 울고.
재밌게 놀고요.
이모 가지 마요.
맛있게 먹고요.
굿바이.
굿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표정이 안 좋아. <laughs> 안녕. 이모 갔다. 라온아, 입술 왜 나왔어? 응? <laughs> 음.
아무렇지 않아?
부러져라 목이.
귀여워. 어, 맞아, 알아.
다 됐습니다.
네.
음식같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먹물소금이랑 와사비 먼저 찍어 드신.
어. 아니, 이거 분가루 다 이렇게. <laughs> 잘 친다. 잘한다. 넌 이제 빨대 빨아 먹을 줄 알아요? 또 먹어봐. 주스 먹어봐. 엄청 잘 먹네. 아, 아, <laughs> 입 좀 열어줘. 아, 봐봐. 아직도 안 씻고 있었네. 아, 제발. 한 입만, 아, 한 입만 먹어주세요. 한 입만 먹어주세요. 씹어. 씹어. 아, 안 씻고.
안녕하세요. 어, 아니야. 이 사람 누구야? 이 예쁜 사람 누구야? 이 예쁜 사람 누구? 이쁜 사람 누구? 이쁜 사람 누구?
왜 그래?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해봐. 라온아, 어떻게 거기 들어가 있어? 어? 박라온, 거기서 자, 빵. 라온이 눈 맞았어. 첫눈. 눈 선물 가지고 왔네요.
네.
얘 뭐야? 뭐야, 라온이? 얘 뭐야? 뭐예요? 눈이에요. 어, <laughs> 진짜 차가워 죽겠네. 엄청 차갑다. 라온이 빵! 눈 빵빵! 오, 이게 아닌데 이상하네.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아니야, 천천히 해봐. <gasps> 아이고, 잘한다. 넣어야지. 손을 빼야지. 어? 아, 다시 뺄 거야? 아이고, 잘했다. 라온이 어디 갔어요? 라온아! 어, 라온이 어디 갔지? 아! 라온이 여기 있네! 라온이 여기 있네! 까꾸 여기 있네! 라온아! 라온이 어디 갔어요? 라온이 어디 갔어요? 까꾸! 라온이 여기 넣어봐요. 아이고, 잘하네. 라온이 잘하네. <laughs> 라온이 또 이것도 넣어봐요. 자. 아! <laughs> 다시 좁게, 라온이가 좁게 넣어봐요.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다시 해봐요. 넣어봐요. 어이구, 잘하네. 라온이 진짜 잘한다. 라온이 똑똑해요. 라온이 최고. 내려와.
<laughs> 라이 무서워.
아! <laughs> 살려줘야, 살려줘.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살려줘. 나 그동안. 어? 아기 잘하네, 아기 잘하네. 걸어요. 아이고, 잘 걸어.
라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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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빡! 맛있어요. 맛있어요, 라온이. 맛있어요. 아.
완전 자꾸 만, 만지고
생각보다 단단해.
응?
오, 헤헤.
라온이도?
어, 마음에 들어.
음, 웃는다.
귀여워 웃는다.
어, 구멍이 뽕 뚫렸어.
라온이도 만져봐. 순두부 욕심.
이게 생각보다 단단해, 그치? 구멍 뽕 해봐. 뽕. 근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두부라는 자각이 없는데?
응.
아, 해요, 만져봐.
음, 라온이도 만져봐요.
언니가 뭐 뭐라도 시켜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나오면 왜 안 나와?
어, 음, 정우 알아서 해. 좀 더 차갑지?
응.
어?
이건 좀 느낌이 다를 텐데.
어.
응.
<laughs>
귀여워. 울었어.
음. 지, 어이구, 주물주물주물주물.
잘하네.
주물주물주물주물. 참, 쉣인데. <laughs> 혼자서
라온아. 아이고, 맛있어.
어, 우와. 하이파이브 할까?
<laughs> 이게 맛있는 표정이에요.
어. 와, 다 했어? 이제 즐길 만큼 즐겼어? 이제 발로 밟아볼래, 그러면은?
<laughs>
우와.
<laughs> 라온이 쾅 울어라.
나 회사 갔다 와도 상관없지?
아, 아. 라온이 쾅 울어라.
나 회사 갔다 와도 상관없.
우와.
전화 좋아. 무서워.
안녕.
아, 나 바빠. 아, 진짜 손 놓고 있는데 얘는. <laughs> 얘는 손 놓고 있다고.
저기 멀리 있어, 라온. 아빠 낚시하는 거야.
나, 나 봐봐, 낚시.
강라온!